길을 지나가던 사람들은 버려진 공터에서 쪼르르 달려오는 강아지 한 마리와 마주칩니다. 세상 쪼만한 이 녀석은 오랜만에 만난 사람이 좋은 것인지 떠날 생각이 없어 보였는데요.
Ну нельзя хавать реально. Ты глянь у него клюв. Он лопнет, блядь.
평범한 시골 강아지처럼 가만히 있지 못하고 난리법석입니다.
Вегетарианец. Да, ты же куртку порвешь, ты буй. На, он картошку ест.
사람들은 가지고 있던 음식을 강아지에게 줘보는데요. 너무 신나서 어쩔 줄 몰라 하며 음식을 받아 먹습니다.
Давай картошку чавкай.
그런데 강아지는 왜 이런 곳에 혼자 있었던 걸까요?
И мясо ешь.
알고 보니 여기엔 급작스럽게 변한 환경 때문에 주인을 잃거나 버려진 댕댕이들이 모여 지내고 있었고, 녀석들은 작은 강아지도 함께 돌보고 있었던 것인데요.
Да. Лапка.
큰 댕댕이들도 사람 손을 탔던 녀석들인지 사나운 모습 없이 음식만 받아 먹습니다. 사람들은 이 강아지를 본 이후로 시간 날 때마다 들려 음식을 챙겨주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조만한 강아지는 너무 신이 난 발걸음으로 사람을 쫓아갑니다.
Это он там спит, а тут в кухне ест.
그리고 허기를 채울 수 있었는데요. 부디 강아지들이 추운 겨울을 잘 났으면 좋겠네요.
Мяско, мяско.